학살이 사춘기야? <laughs>
공격 시작까지 30초.
<laughs>
아닌데.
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.
몇 살?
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.
학살이가 이제 13살이지?
6학년인가?
네, 6학년이래요.
말이 없어, 얘는.
창피한 거죠, 이제. <laughs>
<laughs>
누나가 내 나이를 알아버렸어 막 이러면서. 적 솔저 있고요. 시메트라 있고요.
4, 3,
솔저 정면,
에.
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솔저 왼쪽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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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죽을 뻔.
어허.
필요해.
잠깐만, 위도 솔저. 아, 이거 좀 힘든데.
어, 뭐야, 앉아?
팀을 잡고.
어, 위도우 아!
아,
토르비온한테 죽었어?
포탑은 깼는데 죽었어요.
<laughs>
아, 아, 도대체 파라로 포탑을 어떻게 깨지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사람들 다 잘 깨던데.
파라로 빼꼼샷 해야 돼요.
너무,
어쩔 수 없어.
아, 메르시 붙으면 깰 수 있는데. 너무 힘들어.
필요해.
적의 위치를 찾았습니다.
내 완벽한 깔끔한 용검을 보여주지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뒤에 시발트라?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치료됐어. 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학살아 뒤로! 학살아 뒤로! 수류탄 던져줬더니 반대로 나오고 있네.
잡았,
저 위도우. 아!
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파라가 화물을 밀어요.
<laughs> 아, 탱이 없다.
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.
우리 팀 시발트라가 탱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.
음, 심해랑 같이 화물 밀고 있어.
학살이 뽕 찼니?
포탑 어디? 포탑 어디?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 적 포탑 제거.
포탑 제거.
빨리 끝내야 돼. 나 이거 하고 가야 된다고.
어딜 가? 너 못 가. 안 돼.
<laughs>
나 공부하러 가야 돼.
치료 실시. 완리, 넌 강해졌다.
학살아 뽕!
돌격해!
뒤에 아나 자요. 뒤에 아나 자요.
어, 위도.
위도한테 따였어요.
나 불붙었어. 다시 교전에 돌입해.
파라 안 될 것 같은데.
적 포탑이
솔직히 솔저 위도우가 있는데 파라에 드는 멍청한 놈은 누구?
치료 실시. 적 포탑을 파괴.
바로 나!
이건 뽕 나, 예, 뽕이 난다. 파츠 나 줘야 된다.
<laughs>
사실은 구할 수 없다.
2층에 시발트라?
뭘 자꾸 날려, 이 새끼.
모이라 나왔어요? 아파. 솔천님 언제 죽었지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너 왜 힐 밴이야?
네, 나 좀 만나.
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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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 피 2 탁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 가라. 계속 치료해줄게.
궁 한번 써볼까요?
잠시만요.
엄살 부리지 마.
힐 한번 드릴게. 피 채우셨네.
<laughs> 궁 쓰고 바꿔야 될 것 같아.
솔저 자요. 아.
근데 포탑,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학살이 나갔어.
아, 못 들어가.
아. 학살이 나갔어. 엄크 떴나보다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<laughs> 애로사항이 참.
파라님 뽕 드리는 수밖에 없네. 파라님 뒤 골목으로 나와요.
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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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제가 갈게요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
근데 화물에 애들이 없어요. 아, 맞네. 아, 근데 그냥 일단 포탑부터 깨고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잠깐, 아직 애들 없는데?
이제 괜찮을 거야. 정의도 가끔은 쉬어야.
아, 아, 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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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
뒤에 솔저 힐 밴. 어어.
솔저는 잡았는데.
이런.
아, 참.
우리 아나 뭐냐? 수면총도 못 쓰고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아이씨.
음.
라인 나왔네?
가벼운 부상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.
아이고.
파라님 하늘! 파라님 하늘로.
어, 죽을 뻔했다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 치료 실시.
소리를 잡읍시다.
이게 충전 중.
아!
잡았다. 2층에 리퍼.
적 251팩 있는데 모이라랑 솔저 있어요.
우와, <laughs> 궁 잘렸다.
이 정도는 약과야.
네. 잡았다. 목표.
화물을 확보했습니다. 어서 움직입시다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개빡치겠지?
파라님 뒤로.
저 힐 좀 주세요.
예.
<laughs> 감사.
할 시간이야.
자이 씨발 트라야. 어 뭐야 이거.
아, 너무 앞으로 갔다.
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.
감사.
치료받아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싸. 심해져.
파라님 뽕? 솔저님, 솔저님, 솔저님.
아직, 아직, 안.
아, 솔저님 45%구나.
어, 죽는다, 죽는다,
쿠폰 시간 30분 남았습니다.
파라님 뒤로, 파라님 뒤로. 아, 주무시면 안 되는데?
네.
주무시면 안 돼요. 지금 바빠요.
<laughs> 괜찮아. 각도 괜찮아.
파라님 뒤로, 뒤로, 뒤로.
어, 아나!
아,
아, 너무 싫다.
치료제 투여했다.
아, 저격으로 맞추기 어딨어.
솔저님 뽕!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3,
넌 내가 지킨다.
5.
아,
내 뜻대로 움직여.
공 꺼져. 아, 못 재웠어. 수고하셨어요.
네.
와, 씨, 힘들었다. 저 잠깐 시간 좀 충전하고 올게요.
아, 우리 팀 잘한다.
쿠폰 시간 30분 남았습니다.
아, 오예. 그래, 뽕 나 줘야지. 이 판은 나 줘야 돼. 나 개고생했단 말이야, 진짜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<laughs> 너무 처절한데.
<laughs> 아, 솔저님도 수고하셨어요, 진짜. 아, 저 잠깐 충전하고 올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